안녕하세요. 서준호입니다. 아까 지나간 비행기는 이 종이 비행기고요. 바로 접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자, 일단 색종이 하나를 일단 준비하시고 이 상태에서 바늘 접어 쳤다 좋습니다. 자, 이제 꾹 눌러주시고 바늘 펴서 이제 이렇게 세모를 접으시고요. 자, 오늘은 진짜 뭐 해야 되지? 디딩. 자, 오늘은 아이고 뭐야? 자, 오늘은 한번 머리 오래 나는 비행기가 일단 오래 나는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보겠는데 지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아, 나 진짜 이거 오래 가면 진짜. 자, 그리고 여기 꼭지점 있죠? 여기로 치지게 이렇게 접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선이 잘 안 보이시죠? 선이 안 보이실 때는 이렇게 다시 반대 접어서 이렇게 펴주세요. 그리고 여기 선, 여기 선, 여기 보이시죠? 이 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주세요. 이렇게. 아, 뭐야! 이렇게 접으세요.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해야 되죠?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잠시만요. 죄송해요. 여기에서 이렇게 반에 접어준다. 맞게. 이렇게 맞게 접어주시면 여기. 저 여기까지 이렇게 내려주면 한다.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게 일자로 돼야 되는데 전 일자가 안 된다. 아, 일자 됐네 뭐. 자, 그리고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해준다. 자, 이렇게 해주시고 한 2cm 좀 2cm 좀 넘게 만큼 접어주세요. 그리고 다 핀다. 자, 다 피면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. 자, 이제 안방에서 한번 만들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저는 안방이 좀 작아서 잘 날릴지 안 날릴지 한번 고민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한번 가봅시다. 고고! 이제 안방으로 왔습니다. 한번 날려볼게요.
둘, 아, 잠시만. 이거 표시 안 되나? Oh my god! 자, 일단 하나, 둘, 셋! 어? 안 찍겠습니다. 자, 다시, 해볼게요. 여기 아니지만, 알겠습니다. 하나. 아, 이거 왜 이래, 이거? 죄송하지만, 실패했습니다. 자, 구독 눌러주시고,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세요. 추천 버튼도 한 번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그럼 안녕!